난 한 마리 늑대를 들추고 미래를 엿봤지만 그곳엔 오직 괄약근뿐이었어. 아니 이거 뭔데? 무슨...
나는 한 마리 늑대를 들주고 미래를 엿봤지만 그곳엔 오직 괄약근 뿐이었어.
아 진짜야. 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진정해. 광배근을 버리면 그날부터의 흑염룡은 존재하지 않았던 게 돼. 아,
광배근을 버리면 그날부터의 흑염룡은 존재하지 않았던 게 돼.
님 뭐예요? 아니 님 뭐예요? 아, 아 오케이 간다. 어두컴컴한 대머리 마법소녀와 인적 없는 길이야말로 바로 나의 홍염의 레드 드래곤이다! 가자!
장난은 여기까지입니다, 마마님.
뭐야?
이제부터 저의 진심을 보여드리도록 하죠.
<laughs> 왜 나에 대해서 경고를 하는 거야? 경고문은 뭐야? 개웃겨. 아니 자기 마음대로 이걸로 가자. 사랑스러운 방귀는 빛나는 강력 접착제가 만들어준답니다.
사랑스러운 방귀는 빛나는 강력 접착제가 만들어준답니다.
아니 왜 이렇게 잘해? 반짝이는 우랄 산맥의 속삭임, 두근거리는 주택자금 대출의 설레임을 이 자리에! 나도 씩씩하게 간다.
야래 야래, 마법 소녀의 힘이 고작 이 정도였습니까? 좀 실망스럽군요.
아 실망하지 마세요. 실망하지 마. 아니 무슨 대사를 갑자기. 진짜 어이없어. 강건한 건강의 힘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제가 제빵 명장을 반복한다. 제발 이기게 해주세요. 제발.
나름 즐거운 승부였습니다. 하지만 이 다음 일격으로 끝내드리죠.
아, 아니 왜 애드립 치지 말라고. 애드립 치지 말라고. 나태 지옥의 노래가 울려 퍼지면 두근두근 군필 여고생도 함께 춤추게 해줘. 가자.
나태지옥의 노래가 울려 퍼지면 두근두근 군필 여고생도 함께 죽여줘!
안돼. 이길 수가 없어. 아, <laughs> 왜 이렇게 잘해? 당신 뭐야? 정체가 뭐야? 예! <laughs> 야, 왜 이렇게 잘하는데?
즐거운 승부였습니다.
아, 진짜 개.